다음은 사단법인 한국의재발견 우리궁궐 지킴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정회원이 되시면 총회의 참가권, 발언권, 의결권, 선거권, 피선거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기 소식이나 각종 업무에 대한 보고서를 받아볼 수 있는 권리도 있게 되고요. 하지만 이제 권리 이외에 의무도 있습니다. 우리의 정관과 규약을 준수하셔야 하고요. 총회나 이사회의 결의사항은 이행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매월 회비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회원의 의무입니다. 우리 단체는 회원들의 회비로 운영되는 단체입니다. 이십여 년이 되었지만 그 기간 동안 모든 회원들이 회비를 납부하셔서 그것으로 운영되는 단체입니다. 네, 우리 궁궐 지킴이로서의 혜택도 있습니다. 우리가 활동일에 활동지역인 궁궐, 왕릉, 종묘 등을 출입할 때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물론 무료 입장을 하시기 위해서는 우리 궁궐 지킴이 신분증을 제시를 해야 됩니다. 어, 활동에 대해서 일삼육오 자원봉사 시간도 인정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활동지에서 활동한 것에 대해서 일삼육오 자원봉사 시간을 저희가 입력을 해드립니다. 각종 보수교육이나 심화교육 그리고 정기 답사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이 되고요. 다양한 문화유산 활용 프로그램에 참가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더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어, 혹시 우리 단체에 대해서 활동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해설 봉사를 했을 때 해설료, 봉사료가 지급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 저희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는 우리 궁궐 지킴이는 문화유산 자원 활동가로서 교통비, 식대, 피복 등 봉사활동에 대한 별도의 지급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오히려 선생님들이 월마다 회비를 내셔서 그것으로 우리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교육 일정은 어, 우리 한국의재발견 사정과 상황에 의해서 변경될 수 있습니다. 문의는 아까 알려드린 전화번호 연락하시면 되고요. 근무 시간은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여섯 시까지입니다. 일요일이나 월요일 그리고 공휴일은 휴무입니다.